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중의 지팡이 Kim Hwa Hyun 쌤입니다. 중개사법 좀비 기술 특강도 벌써 마지막 강의 됐죠. 지금까지 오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험 볼 때까지 문제집 계속 반복하세요. 이게 기본서라고 생각하시고 이 기출문제를 계속 반복하시면 고득점할 수 있습니다. 네, 36회 중개사법 교재 두 종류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합격서 요약집 있고 지금 진행하는 준비 기출이 있습니다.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 드리고 있어요. 구입하실 분은 해당 금액을 계좌번호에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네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합격자 성명 적으시고 핸드폰 번호, 도로명 주소, 교재 이름도 셋 중에 하나 정확히 적어주세요. 항상 중개사법은 합격서 보시면서 기출로 확인하셔야 효과적이고 기억도 오래갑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가장 마지막 파트죠. 매수인청 대리를 공부하겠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매수인청 대리인으로 등록하면 할 수 있는 대리권 범위 밑에 7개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위를 좀 제한시키는 거죠. 무제한할 수 없어요. 그래서 7개를 꼭 외우셔야 됩니다. 이렇게 입보우차 외울 거예요. 입보고 우자, 입보우차. 입은 하나죠. 입이 하나예요. 보우차는 두 개씩입니다. 먼저 2번 입찰표 작성 제출 있고 보가 두 개입니다. 매수인청 보증을 제공할 수 있죠. 그리고 4번 매수인청 보증을 돌려줄 것을 신청하는 행위 할 수 있다. 보가 두 개입니다. 우가 두 개예요. 5번 공유자 우선매수 신고. 6번 임대주택법상 임차인의 임대주택 우선매수 신고 두 가지입니다. 다음 차가 두 가지예요. 차순위 매수 신고. 7번은 공유자 또는 임대주택 임차인 우선매수 신고. 공유자가 5번의 공유자입니다. 임대주택 임차인이 6번의 임차인이에요. 얘들이 우선매수 신고할 수 있다 그랬죠. 신고에 따라 차순위 매수 신고인으로 보게 된 경우 그 차순위 매수 신고인 지위 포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순위 매수 신고할 수 있죠. 그리고 차순위 매수 신고인 지위 포기할 수 있습니다. 입보우차 외우세요. 여기 없는 건 할 수 없어요. 다른 건 못합니다. 입이 하나고 나머지 두 개씩입니다.
네, 문제 보겠습니다. 가로 안에 들어갈 금액으로 옳은 거죠. 자, 법원의 매수인청 대리인으로 등록된 개업공인사 갑은 을로부터 매수인청 대리 위임받았다. 갑은 법원에서 정한 최저매각가 2억 부동산 입찰 가로 열고 최저매각 보증금액의 최저매각가 10%죠. 입찰에 참여했다. 최고가 매수 신고액의 신고액이 2억 5천일 때 갑이 을의 차순위 매수 신고를 대리하려면 신고액이 얼마를 넘어야 되죠? 1등 금액 최고가 매수 신고액 2억 5천에서 보증금액이 얼마죠? 10%가 2천이죠. 2억 5천에서 2천을 빼면 2억 3천이기 때문에 2억 3천 넘었어야 차순위 매수 신고 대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규칙 옳은 거죠. 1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지 않은 공인중개사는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할 수 없습니다. 개설 등록한 개공만 가능하죠. 2번 매수신청 대리인으로 등록한 개업공인사는 매수신청 대리 행위를 함에 있어서 매각장소 또는 집행법원에 중개보존 대리 틀렸죠. 개공이 직접 출석해야 됩니다. 2번 완전히 틀렸습니다. 3번 매수신청 대리인이 되고자 하는 법인인 개업공인사는 주된 중개사무소가 있는 곳을 관할하는 지방법원장 맞았죠. 이자에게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을 해야 되죠. 이게 정답입니다. 4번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한 개업공인사는 매수신청 대리 위임받은 경우 법원의 부당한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해서 항고할 수 있나요? 매수신청 대리인이 뭐뭐 할 수 있다 물어보면 아까 입보우차만 할 수 있죠. 이런 거 할 수 없습니다. 입보우차 그대로 대입하세요. 5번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된 개공은 본인 인감증서가 첨부된 위임장과 매수신청 대리 등록증 사본을 한번 제출하면 그 다음날부터 대리행위마다 대리권 증명할 필요 없다. 틀렸죠? 대리행위마다마다 대리권을 증명해야 되죠. 틀렸습니다. 자, 갑은 매수신청 대리인으로 등록한 개공을에게 민사집행을 위한 경매대상 부동산에 대한 매수신청 대리 위임을 하였습니다. 틀린 겁니다. 1번 보수 지급시기에 관하여 갑과 을의 약정이 있으면 약정에 따름이죠. 약정에 따르는데 약정이 없을 때는 맞았습니다. 돈 내는 날 매각대금 지급 기한일 맞았어요. 그럼 중개사법에서 중개보수 지급 시기도 약정에 따르고 약정이 없을 때는 잔금 지급일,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날입니다. 이 경매도 마찬가지예요. 이 경매도 매수인정 대리 보수 지급 시기는 약정에 따르고 약정이 없을 때 돈 내는 날 매각대금 지급 기한일 맞습니다.
2번 개공을은 민사집행법에 따른 차순위 매수 신고할 수 있죠. 항상 매수신청 대리인이 뭐뭐 할 수 있다 물어보면 입보우차, 차 할 수 있죠. 3번 을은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증을 자신 중개사무소 안의 보기 쉬운 곳에 게시할 의무가 있습니다. 4번 우리 중개업을 휴업한 경우, 그럼 중개업 휴업이 뭐 잘못했나요? 잘못한 게 아니죠. 따라서 관할 지방법원은 을의 매수인청 대리인 등록을 취소 사유에 이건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게 틀렸습니다. 5번 을은 매수인청 대리 사건 카드에 중개행위 맞죠? 중개행위에 사용하기에 등록한 인장을 사용해서 서명 날인하면 되죠. 뭐 중개에 사용할 인장 따로 파고 경매 대리 인장 따로 파고 그거 아니죠. 중개하기 위해서 사용한 인장을 같이 사용하면 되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공인중개사의 매수인청 대리인 등록 등에 관한 규칙에 따라 매수인청 대리인으로 등록한 갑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갑은 공인중개사인 개공이거나 법인인 개공 둘 중에 하나여야 되죠. 소공 안 되는 거죠. 부칙상 개공 안 됩니다. 2번 매수인청 대리 위임받은 갑은 민사집행법에 따른 공여자의 입보 우차 우선매수 신고할 수 있습니다. 3번 폐업이 뭐 잘못한 거 아니죠? 폐업 신고에서 매수인청 대리인 등록이 취소된 후 3년이 지나지 않아도 다시 매수인청 대리인 등록할 수 있습니다. 폐업이 뭐 잘못한 거 아닙니다. 정답은 3번인데 3번은 몰라도 됩니다. 3번 몰라도 1, 2, 3, 1번, 2번, 4번, 5번 네 가지가 많이 나왔어요. 굳이 3번 몰라도 됩니다. 4번 갑의 공인중개사 자격이 취소된 경우 지방법원장은 매수인청 대리인 등록을 취소해야 됩니다. 매수인청 대리인은 개공할 수 있죠. 근데 자격증이 날아가면 대리하면 안 되니까 취소 사유에 해당합니다. 5번 개공갑은 매수인청 대리권 범위에 해당하는 대리할 때 매각장소 또는 집행법원에 직접 출석해야 되죠. 답은 3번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매수인청 대리인으로 등록한 개업공인사가 매수인청 대리 위임인에게 민사집행법에 따른 부동산 경매에 관해 설명했죠. 자, 틀린 겁니다. 1번 아까 지난 시간에 봤던 거죠. 매수인은 매각 대상 부동산의 경매 개시 결정, 기입등기가 마쳐진 후 유치권을 취득한 자에게 그 유치권으로 담보한 채권을 변제할 책임이 없습니다.
자, 유치권자가 매수인에게 유치권으로 주장하려면 유치권 취득 시기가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전에 취득했어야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후 유치권 취득한 자에게는 매수인은 변제할 책임이 없습니다. 1번이 정답입니다. 2번 차순위 매수신고는 그 신고액이 1등급액이 나왔기 때문에 최고가 매수 신고액 맞아요. 이 자리에 최저 매각 가격 틀립니다. 차순위가 있단 말은 1등이 나왔으니까 이제부터 기준은 1등 금액 맞아요. 1등 금액에서 보증액을 뺀 금액을 넘는 때만 날 수 있습니다. 3번 매수인은 매각대금 단행 때 등기 없이 매각 목적 권리 취득합니다. 4번 재매각을 왜 한다 그랬죠? 1등 난 사람이 돈 안 냈기 때문에 다시 합니다. 이 전매수인이 돈을 안 냈기 때문에 다시 해요. 그럼 이 전매수인 때문에 다시 하기 때문에 이 전매수인은 매수신청에 참여할 수 없으며 매수신청 보증도 돌려달라고 요구하지 못합니다. 5번 경매에 나오면 모든 저당권 소멸해요. 후순위 저당권자가 경매했더라도 매각부동산 이후 모든 저당권은 선순위까지 전부 다 소멸합니다. 정답 1번입니다. 공인중개사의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 등에 관한 규칙에 따라 갑은 매수신청 대리인으로 등록했습니다. 틀린 겁니다. 1번 갑이 매수신청 대리 위임받은 경우 민사집행법 규정에 따라 차차, 입보 후 차순위 매수신고할 수 있습니다. 2번 갑은 매수신청 대리권 범위에 해당하는 대리할 때 매각장소나 집행법원에 직접 출석해야 되죠. 3번 매수신청 대리 보수 지급 시기는 갑과 매수신청인의 약정이 있으면 약정이 따르고 약정이 없을 때는 돈 내는 날이죠. 매각대금 지급 기한일 맞았습니다. 4번 갑이 중개사무소 이전하면 그날로부터 10일 이내에 지방법원장에도 신고할 의무가 있습니다. 5번 갑이 매수신청 대리 업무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은 1월에서 2년 이하가 되죠. 이게 정답입니다. 중개업 업무정지는 6개월 이하지만 경매대리 업무정지는 1월에서 2년 이하입니다. 7번 매수신청 대리로 등록한 개업공인중개사 갑은 매수신청 대리 위임인 을에게 공인중개사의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 등에 관한 규칙에 관하여 설명합니다. 틀린 걸 물어봤네요. 1번 갑의 매수신고액이 차순위이고 최고가 매수신고액 맞았죠? 1등 금액에서 그 보증액을 뺀 금액을 넘는 때에만 차순위 매수신고할 수 있습니다. 2번 갑은 을을 대리해서 입보우차 입, 입보우차 입, 입찰표 작성 제출할 수 있어요.
3번 갑의 입찰로 을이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나 차순위 매수 신고인이 되지 않은 경우 갑은 민사집행법에 따라 매수인청 입보우자 보증 돌려줄 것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보우차 꼭 외우세요. 4번 을의 갑에 대한 보수 지급 시기는 당사자 간 약정에 따르고 약정이 없으면 돈 내는 날이죠. 돈 내는 날이라 매각대금 지급기한일, 매각대금 지급기한일, 돈 내는 날입니다. 이게 정답이죠. 5번 갑은 기일 입찰 방법에 의한 매각기일에 매수인청 대리할 때 집행법원이 정한 매각장소나 집행법원에 직접 출석해야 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8번 개공갑은 공인중개사 매수인청 대리인 등록규칙에 따라 매수인청 대리인으로 등록했습니다. 옳은 겁니다. 1번 갑은 공장 및 광업재단 저당법에 따른 광업재단에 대한 매수인청 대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론 강의할 때 중개 대상물과 여기 매수인청 대리 대상물 똑같아요. 그러니까 광업재단은 중개 대상물도 해당하고 여기 매수인청 대리 대상물도 해당하다 똑같다고 했습니다. 개혁 맞았습니다. 니은 의뢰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이 취소되면 그 다음 시도지사가 아니라 지방법원장이 매수인청 대리인 등록을 취소합니다. 디귿 중개사무소 폐업은 뭐 잘못한 게 아니에요. 폐업 신고로 갑의 매수인청 대리인 등록이 취소된 경우 3년이 지나지 않아도 갑은 다시 매수인청 대리인 등록할 수 있습니다. 옳은 거라 정답 1번입니다. 네, 9번입니다. 9번은 문제 끝에 매수인청 대리 설명 옳은 겁니다. 1번 미등기 건물도 매수인청 대리 대상물 될 수 있어요. 중개 대상물과 매수인청 대리 대상물 똑같습니다. 미등기 건물 중개할 수 있죠? 여기도 될 수 있습니다. 2번 공유자의 우선 매수 신고에 따라 차순위 매수 신고인으로 보게 된 경우 그 차순위 매수 신고인 지위 포기한 행위는 매수인청 대리권 범위에 속하는 거죠. 입보 후 차 할 수 있죠. 3번 소공은 등록할 수 없어요. 개공만 가능합니다. 5번 매수인청 대리인이 되려면 관할 지방까지 맞았는데 지방법원장이죠. 지방법원장에게 등록해야 됩니다. 5번 개공은 매수인청 대리할 때 매각장소나 집행법원에 직접 출석해야 되죠. 5번은 아주 많이 나오네요. 5번이 정답입니다.
네, 이제 드디어 마지막 10번 문제입니다. 자, 개공갑은 매수인청 대리인으로 등록한 후 을과 매수인청 대리에 관한 위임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갑이 매수인청 대리인이고 을이 위임인이죠. 자, 옳은 겁니다. 1번 매수인청 대리인 갑이 법인이고 분사무소 한 개 둔 경우 매수인청 대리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설정해야 한 보증금액은 이건 중개사법하고 똑같죠. 법인은 주사무소 4억 이상, 분사무소 마다마다 2억 이상. 그럼 갑 법인 4억 이상이고 분사무소 한 개라 2억 이상 두니까 합계 6억 이상 맞았습니다. 1번이 정답입니다. 자, 2번. 2번은 갑은 매수인청 대리 사건 카드에 을에게 위임받은 사건행과 상을 기재하고 서명 날인하고 매수인청 대리는 보존은 다 5년이에요. 사건 카드 5년, 확인설명서 다 5년입니다. 그게 3번이죠. 갑은 매수인 대리 대상물에 대한 확인설명사항을 서면으로 작성하여 사건 카드에 절하여 5년이에요. 5년간 보존해야 되고 의뢰인에게 교부해야겠죠. 그래서 매수인청 대리는 보존, 사건 카드 5년, 확인설명서 다 5년, 5년입니다. 4번 등기상 증명서가 등기부죠. 등기부는 갑이 을에게 제시할 수 있는 매수인청 대리 대상물에 대한 설명 근거자료의 가장 기본으로 해당하겠죠. 등기부가 가장 기본 서류지. 5번 갑이 중개사무소 이전하면 10일 똑같아요. 10일 이내에 중개사무소 10일, 여기도 10일 이내에 을에게 통지하고 지방법원장에게 10일 이내 신고, 10일 똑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좀비 기출 특강을 마치겠습니다. 네, 끝나도 끝난 게 아니에요. 시험 보실 때까지 이 기출문제집을 기본서라고 생각하시고 계속 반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론 강의 꼭 들으셔야 돼요. 이론 강의를 한 두 번은 들으셔야 이 문제를 자유자재로 해석하고 풀 수 있습니다. 네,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합격을 위해서 가장 최선을 다하는 강사가 되겠습니다. 이후 다른 중개사법 강의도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